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친자에
어, 너무 맛있겠다. 냄새가 대박이다.
이렇게 찢어서
약간 커리 먹는 듯한 <laughs> 그런 비주얼?
난 먹는. 와우.
<laughs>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니까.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파스타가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너 만나는 날은 하루 종일 맛있는 것만 먹어서 너무 좋아.
나도.
진또배기요?
응.
너무 귀여워요.
넥스트.
그러게?
아, 아, 이게 좀 더 베이지 봐봐.
아, 진짜? 둘, 셋. 빼줄래?
이렇게 하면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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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줄래?
네, 같이 찍자.
너무 귀엽다. 와우.
응.
난 들고 그냥 찍어 먹는
음, 맞아.
어때?
많이 찍어도 안 달아.
진짜?
응, 많이 찍어. 잘 깨져.
그렇지. 너무 예쁘다. 하늘 미쳤다. <laughs> 잠깐만. The great thing you'll ever learn is just to love and be loved in return. 야, 우리, 스무 살에 만났는데 벌써 스물아홉이야.
야, 우리 제일 예쁜 놈으로 오다.
귀여워. 아, 헤어지기 싫어. 그냥 가지 마. 그냥 가지 마.
조심히 가고 연락해.
응, 조심해. 안녕. 안녕. 아, 부산 여행 생각나. 되게 아이라서 되게 귀여우셔.
음, 깜찍하다, 나도. 제가 또 요새 블로그를 열심히 하고. 너 고수 먹어?
나 고수 안 먹어.
고수 빼달라고.
어, 해자, 하자.
물하고 파스타?
아, 맞아.
여기다가 새우 넣을 수 있냐고 물어볼 거야.
좋아, 좋아.
아, 고수.
응.
맛있겠다.
약간 감자 같기도 하고.
그니까.
치즈빵이야? 이거 카레에다가 찍어 먹어봐야겠다. 음. 음. 인도에 온 것 같은 맛이야. 사장님, 우리 여기 가려고 했는데 되게 열심히 왔는데 <laughs> 이러시기 있냐며. 힘들겠다. 힘들겠다. 저기 보여요.
잖아.
너무 좋아요. <laughs> 날씨 너무 좋아지고 있어. 지금 레알이야.
레알. 진 현실.
이게 약간 너 브이로그인지 내 브이로그인지 잘 모르겠긴 한데.
뿌이뿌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궁동에 와봤고요.
아, 너무 좋아요. 뭐 건너시어 산씨? 먼저 갈게요. <laughs> 나 여기서 막 뚝 소리 났어. 그러니까. 어, 자리 있는데? 근데 나 진짜 원했던 감성이야.
선물이에요. 홍콩을 갔다 왔거든요. 이거는 I love Hong Kong 귀여운 귀여운 키링이고요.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디즈니랜드에서 파는 젤리예요. 이거는 목 아플 때 드시면 되는 목 캔디거든요.
뭐야? 어, 뭐 미쳤다.
이거는 제니 베이커리거든요.
제니베이커 너무 맛있잖아.
진짜 맛있어.
귀여워.
이거 피칸 맛이거든? 이거 사람들 안 사가거든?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오, 나 이거 안 먹어봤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나 미쳤어. 지금 보라카이야 그냥.
어. <laughs> 나 증명사진 찍었는데?
진짜 야장 대박이야 지금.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대박이다. 귀여워. 뜨거우면 나 줘요.
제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괜찮아요.
네.
네.
<laughs> 아, 이게 소맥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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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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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웬일이야. 카메라 미치겠다, 진짜. 웬일이야, 진짜. 여기서. 아.
너무 예뻐. 저 저희 날장사 누구야? 너무 예쁘다. 아, 카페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카페를 못 가고 있네. 저기 뒤에 있어. 떨지 마, 떨지 마.
응, 응.
쫄지 마, 쫄지 마.
응. 해주세요. 일산까지 부탁드릴게요. 싹싹싹싹.
아, 내가 수틀리면 창문 열어가지고 양보해달라고 빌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기 자신이다. 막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
어.
밑에 보이시는 초록색은 이제 실파하고 mashed potato하고 섞어서 해드렸어요. 위에 보이시는 거는 통후추 피클입니다. 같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해드리면 돼요.
갈라서 해드릴게요. 우와, 맛있겠죠? 랑 장아찌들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기짠, 고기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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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네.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저희가 오늘 잡은 이베리코인데 드셔보시라고 준비해드린
우와.
어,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너무 기분이가 좋다. 아주 좋아요.
오.
귀여워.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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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홍디.
오, 완전 탱글해.
대박이야?
완전 탱글해.
진짜로? 야, 미쳤다.
그지? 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음, 좀 선크림 좀 발라주니까
귀여워. 내가 봤을 때 공이 좀 오케이, 오케이.
나도 멋있었다.
오! 미쳤다, 미쳤다.
아.
나도.
야, 너무 신기한 거야.
삼겹살집 있는 건가?
나 짜 무서워. 아니, 진짜 미쳤다. 이거 맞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도로가 튀어나올 것 같아.
저 길로 갔었어. 진짜. 여기다. 이제야 정상적인 길이다. 여기 어디야? 여기 뭐 성산리? 너무 예쁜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오.
아닌가? <laughs> 벚꽃 짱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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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피로 먹겠는데, 우리?
미쳤다. 벚꽃비를 먹겠는데 진짜? 와, 미쳤는데?
사람이 있어.
안녕하세요. 어, 뿡아, 너 여기 진짜 예쁘다.
짱 좋다. 아, 좋다.
우와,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어?
와, 맛있겠다.
대박.
우와.
알겠어.
어, 여기 신기하다.
그러니까.
가르쳐줄게.
네, 좋아요.
네.
뷰가 미쳤어.
어, 진짜.
어떻게 이런 데가 있냐.
나를 너무 잘 잡았다.
너무 잘 잡았어.
저 삼십 년 동안
<gasps> 진짜요?
대박이다.
어.
굽이굽이 올라왔는데.
맞아.
예전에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아, 진짜.
오!
네, 여기까지 가르쳐주면 잘해.
대박이지.
근데 이 뒤쪽은 성질 급하면 이 고기 잘 못 먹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하여튼 소고기 맛나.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보드랍게.
그 다음에는 소스 한번 찍어보고, 진정한 맛 보려면 소금만 한번 찍어봐.
네.
그 다음에 요거 찍어 먹고, 쌈 싸지 말고.
아, 와, 진짜 맛있겠다.
헐, 먹어보자.
고기 순수한 맛 보려면 소금이 제일 낫고.
와,
완전 촉촉해.
부드럽지?
와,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떡해? 너무 좋아. 짠! 아, 진짜 맛있다.
라면도 한 입 해봐. 진짜 맛있어.
진짜 힐링이다, 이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최고야.
<laughs>
여기 아, 너무 다 나와?
난리 났어, 진짜.
엄청 커, 그리고.
<gasps> 진짜 난리 났어, 진짜.
이게 있어? <laughs>
여긴 지금인데?
진짜? 여기는 완전 연예인데?
어머, 너무 예쁜데? 그래도 여기 있고.
완전 청주 같다. 진짜.
너무 좋지? 와, 미쳤다.
용암도 근처인 것 같아요.
훨씬 낫다. 맛있겠다.
대박이다.
얘기 들고 있어. 하나, 둘, 셋.
짠! <laughs> 너무 예쁜데?
시작.
아니, 이렇게 예쁜 곳이. 여기 그냥 경주잖아. <laughs> 경주가 아니면 뭔데?
저 사이로 들어.
아, 진짜 너무 좋다.
날씨 좋다.
그러니까 날씨 딱 좋아.
푸른 초, 여기 보라색 꽃잎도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들꽃.
어머! 음, 난 정말 사랑스러워.
귀여워. 아니, 눕지 말고 앉아봐. <laughs> 왜 이래?
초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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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오, 너가 너가 던졌잖아.
완전 맹수. 귀여워.
이거?
동그라미 아니야?
동그라미 아니야? 이거? 뭐야, 또 동그라미야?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니까.
맞아. 어, 원래 이렇게 해줘.
잘 먹겠습니다. 짜잔.
하나, 둘, 셋, 짠. 음, 많이 올라왔네.